달맞이꽃의 망명. 이정은. 모국어를 잃어버렸어요. 돌아갈 배편은 어디로 흐를까요? 혼자 맴돌다 들어온 섬. 익숙한 곳에서 멀어져야 가고픈 곳에 닿게 되는 거야. 팻말 하나 서 있었어요. 달맞이꽃의 말일까요? 꽃은 서쪽으로 기울다가도 다시 제자리로 돌아올 텐데요. 산보다 바다가 높아요. 파도와 파도는 도형처럼 굴러 기억 밖으로 달아납니다. 높아지는 벽은 바다라서 그런 걸까요? 뛰어들어야 할까요? 뭉쳐지지 않는 모래알처럼 대답은 흩어지고 말았어요. 무너지는 소리를 모아요. 발이 젖어요. 아무도 알 수 없었지요. 왜 발이 젖는지. 모국어를 잃어버린 달맞이 꽃을 기억하나요? 섬은 흔적 없이 가라앉는 연습을 하고 돌담 사이 불어오는 바람, 달맞이 꽃을 품은 채 하늘거리고 여긴가요? 다른 곳으로의 망명. 한 번 더 밀어내 볼까요? 믿어 볼까요?